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보라를 고하며 온갖 일을 숨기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연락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풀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자, 우리 어제 오후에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우리가 이제 이 죄 문제단 말이에요. 죄 문제. 죄는 뭔 죄와 뭔 죄가 있댔죠? 네, 원죄, 원죄. 자, 이런 것들이 안 와닿으면 구약으로 가면 좋아요. 자범죄.
자범죄.
자, 원죄에 대한 우리가 5대 제사가 뭐랬는지 기억납니까?
번제.
어? 그래, 번제, 뭐요? 다른 사람들 뭐야? 번제, 번제. 자, 이 구약에서 원죄 때문에 드리는 게 번제단 말이에요. 번제. 근데 이 번제를 보면은 첫째는 안수하는 거예요. 안수, 짐승한테. 할렐루야. 자, 내 죄를 짐승한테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내가 죄의 삯은 사망, 내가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죄를 전가시켜서 대신 누가 죽는 거예요? 짐승 어린 양이 죽는단 말이에요. 어린 양. 여러분, 이런 것들이 이제 알아야 돼. 그래가지고 사람을 때려 죽일 수 없으니까 누굴 때려잡아요? 짐승을 때려잡는단 말이에요. 때려잡고 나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껍데기를 다 벗겨. 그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싫어하는 걸 알아야 돼. 껍데기 벗기고 나면 어디를 잘라요? 모가지 자르고, 그 다음에 양팔 자르고, 팔이 있나? 앞다리 자르고, 그 다음에 뒷다리 자르고. 할렐루야. 그리고 배를 갈라가지고 내장을 다 뜯어내고, 그 다음에 요새 우리 삼겹살, 목살 하듯이, 자, 각 부위별로 해가지고 각각 이 부위별로 해가지고 하나님께 다 불살라 올리고, 이거는 사람이 먹는 게 아니에요. 다 태워가지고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죄 해결하면 그냥 대충 넘어가지만 이 원죄 아담과 하와 선악과 하나 따먹은 이 죄 때문에 구약의 제사 제도를 보면은 이거는 장난이 아닌 거예요. 장난이 아닌 거예요. 첫째는 죽어야 된다니까요.
아멘.
여기에 여러분들이 온전한 사랑이 입혀지면 감동, 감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가시관을 쓰신 예수 뭐 한다고? 날로라 하실 때.
아멘.
저 존다. 존다. 날 봐. 핸드폰 보는 거예요? 조는 거예요? 그거 왜 봐? 쓰고 있는 거야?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이 가시관을 쓰신 예수 날로라 하실 때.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러니까 보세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오상을 보면 이 번제에서 어린 양 예수잖아, 맞죠?
아멘.
어린 양이 당한 그 고통을 우리 주님이 다 당한 거예요. 여기 여러분 눈물이 나와야 돼.
아멘.
자, 주님이 보세요. 금요일 날 가시면류관 썼어요, 안 썼어요? 우리가 뭐로 지은 죄 때문에? 이 생각으로 지은 죄 때문에.
아멘.
그 다음에 써가지고 이게 있잖아요. 이 뇌까지 파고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온 얼굴이 피범벅이 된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양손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졌습니까? 그래가지고 대못이 박히고, 또 가지 말아야 될 때 가가지고 대못이 양발에 박히고, 또 우리가 몸 전체로 지은 죄 때문에 39대의 태장을 맞으시고, 이 태장 여러분 뭐 설명 안 해도 아시겠지만은 이 로마 시대 때 태장은요, 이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또 새가 또 갈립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요 뒤에다가 쇠붙이나 짐승의 뼈를 붙여놓는 거야. 이해됐으면 아멘.
아멘.
이걸 가지고 그냥 딱 때리는 게 아니고 탁 치면은 이게 확 휘감아 버리는 거야, 몸을. 상상해봐. 휘감아 가지고 이 쇠붙이나 뼈가 우리 갈비뼈 이제 탁 박힌단 말이야. 박히면은 이걸 갖다가 딱 당기면 있잖아. 이 살을 오도도독 다 뜯어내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이 채찍이. 이걸 몇 대 맞았다고요? 39대 맞은 거야. 그것도 모자라가 십자가에 달렸는데 로마 병정들이 이렇게 옆구리 찔렀잖아, 맞죠?
아멘.
찔러가지고 이게 심장으로 도와가지고 물과 피, 물과 피, 그러니까 심장이 파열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 십자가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상 죄를 여러분 끌고 가는 게 아니에요. 양 어깨에 지고 가는 거야.
아멘.
인류 75개의 죄를 당신 하나의 어깨에 지고 가는. 그러니까 그 십자가 고통이 얼마나 크겠냐 말이에요.
아멘.
여기 목요일 날 주님이 땀방울이 나야 되는데 핏방울이 난 거고, 실제 당하기는 금요일 날 이렇게 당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이것이 사랑이 와야 된단 말이에요. 눈 떠, 눈 떠, 저 뒤에. 그래가지고 주님께서는 어린 양이 아까 죽여가지고 껍데기 뺏기고 각을 뜨듯이 우리 예수님은 실제 당신이 그걸 신약에 다 해버린 거야.
아멘.
구약엔 양이 예표로 양이 죽었지만은 신약에는 우리 대신에 당신이 죽은 거야. 나 대신에 당신이 죽은 거야.
아멘.
내가 오늘 아침에도 호세아서를요 다시 한번 내가 가만히 묵상하다 왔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고멜을, 디블라임의 집의 고멜을 호세아 결혼, 이 호세아가 사실 하나님을 상징하고 예수를 상징하는 거거든.
아멘.
그런데 고멜은 그 사랑을 몰라. 자꾸 갖다 놓으면 떠나가는 거. 지가 결혼해 준 게 얼마나 감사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은 감사해야 되는데 꼭 그 어제 루시엘을 닮아가지고 자꾸 떠나가는 거야, 떠나가. 떠나가서 처음에는 담을 치고 그 다음에 벽을 치고 나중에는 여러분 수갑을 채웠어요. 수갑을 채워가지고 그 3장에 가서 보면요, 또 바람 나가지고 나갔는데 그 호세아가 고메리가 이미 남의 애를 뵌 걸 알고 있어요. 세 명의 남자애를 낳았잖아. 이스라엘, 로루하마, 그 다음 로암미. 애를 임신했다니까? 그게 뭐 창녀지 그게 여자입니까? 그런데 그 여자를 돈 주고 산 거예요, 주님. 야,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피값 주고 우리 산 거야.
아멘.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려면요, 이것이 와야 성령이 오게 돼 있어.
아멘.
이건 전광훈 설교에도 그냥 강물같이 흐르고 있는 얘기야. 이 십자가의 사랑을 모르고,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을 모르면 신앙 출발이 안 되는 거야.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내가 여러분 가슴을 한 번씩 찌르면요, 자기 가슴 아프다고 야단이죠. 우리 주님 가슴은 더 아팠다는 거야.
아멘.
어? 아멘 해봐.
아멘.
특히 우리 청년들 아멘 해봐.
아멘.
준호야, 왜 새벽기도에 날 데리고 와가지고 야단이에요? <laughs> 그러지 말고 아멘 크게 해봐. 가슴 찌른다.
<laughs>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사랑이 신앙의 출발이야.
아멘.
이거 모르면요, 솔직히 헛방이 헛방, 헛방이야, 다 헛방이야, 헛방이야. 응? 자, 성령도 언제 내렸어요? 사도 바울이가 그 고넬료의 집에도 언제 성령이 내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 그 십자가의 사랑 설명할 때 성령도 온 거야. 그리고 유월절 다음에 성령의 불기둥이 선 거야. 이해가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 얼마나 큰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자, 이 원죄와 자범죄는 어제 잠시 얘기했어요. 뭐가 같았어요? 뭐가 같았어요? 어? 내가 잊어먹었다. 어? 바이러스.
바이러스.
근데 바이러스는 자, 뭔 복귀가 있다고? 우리 청년들이 이제 이걸 잘 생각해야 돼. 어? 너희들이 이걸 잠복인 걸 안 되면 나이 50, 60대가 터진단 말이야. 이게 그냥 병으로만 오는 게 아니야. <clears throat> 자, 그래가지고 이것이 이제 폭발이 일어난단 말이야. 폭발. 근데 여러분은 잠복기도 있지만 뿌리가 얕아. 이해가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청년 때 그 어른들은 보세요. 지금 금식하고 싶어 야단이잖아 이게. 맞잖아, 맞죠?
아멘.
왜 그럴까? 어떻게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러지 말란 말이야. 알았죠?
아멘.
폭발이란 뭐가 일어난다 했어? 어이. 폭발이란 뭐라 했어? 어? 폭발이 일어나면 뭐가 생긴다 했어? 빨리 얘기해봐. 청년들 얘기해봐.
변수가 생겨.
어?
변수가.
청년 아니잖아요. 다 가르쳐주고 해야 돼. 뭐가 생긴다고? 변수가 뭐냐? 변수 동생 아니야? 변수 동생 화장실이 아니야? 뭐야? 어? 네 계획대로 안 돼. 이거 설명하려면 너무 길 거야. 그 다음에 엉터리 같은 게 생긴단 말이야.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아멘.
청년들 이해돼?
아멘.
그래서 금식시키는 거야. 이게 이 폭발이 일어나면은 인생이 꼬여. 근데 이게 안 보인단 말이야. 이게 영이 하는 건데 안 보여. 요번에 대빵 영을 잡아내는 그런 기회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걸 이제 지금 좀 몸이 불편한 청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보통 내가 초긴장되는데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내 눈이 봐봐. 지금 나 보고 있잖아. 잠을 못 잤다니까. 잠을 못 잤다니까. 여러분 잘해. 그리고 목사님이 여러분 가문하고 지금 싸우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내가 이번에 해보면 알겠지만은, 금식을 내가 지도해보면 알겠지만은, 해보면 알아. 내가 몸으로 받아내기 때문에 아, 얘들이 어느 정도나 이게 내가 강요하여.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나 또 우리 <clears throat> 할머니 이런 분들은 내가 이제 하라는, 그러니까 이 속죄를 잘하는 거야. 속죄를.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두리뭉실하게 하면 안 돼. 두리뭉실하게 하면 안 되고 우리 사모님한테, 사모님 나를 가르쳐줘요. 청년들한테 가르쳐줘서 그렇게 예물을 드리고, 알았지? 그렇게 해서 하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자, 오늘 요 성경 말씀 좀 보세요. 3절 한번 다시 한번 봐봐요. 3절 시작. 우리가 금식하매 어찌하여 주께서, 자, 금식하는데 주님이 본다고 안 본다고? 왜 안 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자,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하나님. 그러니까 주님이 안 기뻐하는 금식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알아야지 그걸 안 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나? 자, 보라, 보라, 시작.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뭘 구하며? 핸드폰 한단 말이에요. 핸드폰. 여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 <laughs> 핸드폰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야. 이해됐으면 아멘. 그리고 꼭 누구한테 연락하게 되면 저녁 때 사모님한테 잠시 얘기해가지고 핸드폰 받아가지고, 알았지? 그래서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인간적으로 살면서 있던 관계를 다 끊고 주님과의 통로만 딱 여는 그런 3일이니까 요걸 제대로 할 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할까. 이해됐죠? 근데 이거 한다 해놓고 막 정신이 막 여갔다가 뭐 집에 가스불 껐냐, 그 다음에 뭐 했냐, 그 다음에 아이고 뭔 소식이 어떻게 돼, 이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길 축원합니다. 저번에 우리 임집사님은 핸드폰 안 가져오더라고. 사실은 저분이 사업하기 때문에 바쁠 건데, 근데 그 효과를 좀 봤어요, 안 봤어요? 핸드폰 안 갖고 온 효과를, 예? 하나님이 영을 많이 뽑아내잖아요. 할렐루야입니다. 4절 시작. 보라, 너희가 금식한, 미안. 자, 오락을 구하며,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온갖 일. 그러니까 나는 금식해서 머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니까 네가 이불 개라. 아이고 방 개떡같이 해놓고 그 다음에 막 휴지 막 프로그램 막 집어 이러면 안 돼. 주님도 뭐라 했어요? 기름을 바르면서 금식을 해라. 그러니까 정리 정돈을 잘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어? 해야 돼. 그리고 할 수 있어. 여러분 괜히 금식하는 생각에서 그냥 아이고 나는 금식하니까 힘들어, 이래 생각이 잡혀서 그렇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일 새벽에는 목사 안수해 주기 때문에 안수해 주면 이제 그때 안수 맛을 알아. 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알아먹었죠? 첫째는 뭐 하지 말라고?
오라, 핸드폰.
아멘.
그러니까 요번에 핸드폰 금식도 하는 거야.
아멘.
지혜 아멘 해봐. 고개 끄덕끄덕 하지 말고 아멘 해봐. 청년들.
아멘.
준호 아멘 해봐. 아멘.
아멘.
알았지? 그 다음에 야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이러면 돼 안 돼? 그리고 물을 찬물 먹으면 안 돼. 흰물만 먹어. 흰물이 뭐야? 생수. <laughs> 찬물 먹으면 어떡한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생수만 먹어야 된다. 아멘. 이것도 소금물도 먹으면 안 돼요. 아멘 해봐. 그리고 물을 미지근하게 먹고 그 다음에 4절 시작. 보라, 너희가 뭐하면서 금식하면 뭐한다고? 논쟁하며 뭐한다고? 다투며 그 다음에 악한 증오로 치는. 그러니까 금식하면서 말 많이 하면 돼요 안 돼요? 말 많이 하면 뭐 다투기 하겠습니까만은 여러분들 막 앉아가지고 막 시간 안 가니까 저 나가가지고 둘이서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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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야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우리 차 밑에 가자. 차 삐딱 틀고 삐딱 틀고 내 차 좋아 내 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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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돼 안 돼? 어? 안 돼. 또 옆에서 야야야야 야야 여기 말고 네 차 간다 네 차 간다. 그럼 돼 안 돼? <laughs> 돼 안 돼? 안 돼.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증오로 치는도다. 그 다음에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면 우리의 기도 응답이 안 된다. 5절에 시작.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연락될 날이라. 그 앞에 열거했던 이런 일을 하면은 오라하고 그 다음 남한테 일 시키고 그 다음에 다투고 논쟁하고 속닥속닥거리고 이래 하면 응답이 돼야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기뻐하는 금식도 있다는 거예요. 6절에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끊어주며 압제당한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하면 이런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어마어마한 역사.
아멘.
흉악의 결박.
아멘.
여러분 소 위에 멍에 얹어놓죠?
그 일생 동안 소한테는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잘라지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풀어지고, 그 다음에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자, 그러려면은 이제 우리가 내보다 연약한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면 되는데, 여러분 여기 있으니까 뭐 그럴 시간은 별로 없다 봐야죠. 주린 사람이 옆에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마음을 가져요. 마음을.
아멘.
이해가 됐으면 아멘.
아멘.
지금 구제를 잘하라는 얘기예요.
아멘.
자, 8절에 시작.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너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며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같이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보세요. 뼈도 건강해져. 할렐루야. 금식하면 뼈가 건강해져요? 뼈에 골수가 빠져나가요? 건강해집니다. 예, 나는 그 나가서 한 명도 못 봐요. 특히 목사님이 목사님 이번에 금식 얘기하셨어요. 87세야. 예? 젊은 사람들 말이야. 따라해봐요. 젊은 사람들 말이야. 뒷얘기는 안 하겠어요. <laughs> 오늘 목사님도 이번에 안 좋게 얘기하면 잘린 거야. <laughs> 아, 잘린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목사님 이번에 청년들이 또 급한 우리 저 안집사도 급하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내가 양해를 구한 거예요. 예, 할렐루야. 그래서 명절에 2월 며칠이요? 전사님 언제야? 2월 명절이 2월 며칠이죠? 2월 한 중순쯤 되죠? 어? 그때 하세요. 그때. 알았죠? 목사님 명절인데요. 명절이 우리나라 명절은요 귀신하고 노는 명절이요. 명절날 뭐 합니까? 제사하잖아. 뭐로 포장했죠? 차례로 포장. 차례. 차례는 뭐 차례야? 제사지. 이해됐습니까? 지금 여러분 고메리가 뱃속에 임신했다는 얘기는요, 그게 다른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상의 애를 가진 거야. 열매를 가진 거야.
우리가 언제 그가 명절에 제일 많이 한단 말이야. 명절에. 뭔 명절이요? 설날하고 추석하고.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그런 날에 우리 전광훈 목사 삼각산에 맨날 올라갔다 하잖아. 그러면서 막 하나님, 저 지금 명절에 저 인간들 보지 마시고 나만 보세요. 나만 왜 다 제 우상 제사 드립니까? 솔직히 맞잖아요. 내 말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아멘.
명절에 뭐 선한 게 있습니까? 뭔 선한 게 있습니까? 그래 내가 저 부흥회 가고 할 때요. 서울에서 그냥 명절에 12명 13명 내려왔다니까. 여러분 KTX 타요 안 타요? 아니 여러분들은 올 때 KTX 타요 안 타요? 안 타잖아.
아멘.
왕복하면 10한 2, 3만 원 더 간다니까. 거다가 나오면 무조건 15만 원 기본으로 내야 돼. 15만 원. 어? 거다 또 지헌금도 하는 거야. 아, 이해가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기본 이 금식 하는데 돈은 이 회비가 15만 원이야. 그러면 차비하고 하면 거의 30만 원이야. 거다 헌금하고 나면 최소한 50만 원 들고 와야 돼.
아멘.
그럼 50만 원이 다 내가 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알았나?
아멘.
여러분들 그 사람들은 막 은혜 받아놓으니까 <clears throat> 막 금식을 막 이래가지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하기 싫어가지고 막 주리가 틀리고 저러면 내가 너무너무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 하지 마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 이 어른들 하는 걸 보고 안 집사님 잘해줘야겠죠. 사모님이나 또 우리 이권사님 내가 오늘 가서 또 심방해가지고 살려가지고 와야 돼. 와가지고 이제 막 이제 금식을 들어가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어른들 보고 잘 따라 하셔야 돼.
아멘.
네. 알겠습니까?
아멘.
그리고 금식해야 될 사람은 해야 돼요.
아멘.
그리고 자, 제일 포인트는 누구냐? 누가 도우셔야 돼? 성령. 그러니까 성령님이 도우셔야 돼.
아멘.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교회는 성령이 돕고 계세요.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괜히 생각만 하지 않으면 돼. 도망갈까 이런 생각만 하면 돼. 알았죠?
아멘.
그 밖에서 빵 냄새 난다 해가지고 따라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laughs> 빵 냄새 나 여기 나가면. 금식하면 여러분 이 감각이 더 민감해지겠어요? 아니겠어요? 민감해지죠.
아멘.
그리고 정 바람을 쉬고 싶으면 저 한 2시간 내가 사모님 허락받고 요 회화관 가가지고, 알았지?
아멘.
혼자 또 미친 그처럼 막 바람 휘날리면서 하지 말고 <laughs> 두세 명이서 왔다 갔다 하고 너무 오래 하면 안 돼요. 한 40분, 3, 40분. 알았죠?
아멘.
그 다음 얼어, 동태대가 얼어가지고. <laughs> 알았죠?
아멘.
자, 그 다음 12절. 야야야, 조는 애들. 12절. 준호가 읽어봐. 괜히 좋아하네. 12절 읽어봐.
내게 서 날 자들이.
오, 저 살아있네. 저 이제 지혜 읽어봐. 지로 그만하고.
다시 세울 것이며
오, 살아있네. 조는 게 아니었네. 미안해요. 다시 다 같이 시작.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함께 난 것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승주하여 거할 곳이 아멘.
대기하는 자라 하리라.
자, 여러분 나중에 변수가 생기기를 원해요. 3일 금식 3따갱하고 형통하기를 원해요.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빨리 청년들 대답해봐. 형통해야지.
아멘.
아멘, 아멘. 꼭 그래 되시길 바랍니다. 물된 동산, 물된 동산 믿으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